안녕하세요. 풀잎사랑TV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심폴 올플랜츠에서 구매한 초록이들이에요. 오늘은 나름 바람이 부는 더운 날이었어요. 칼라데아 바이카주를 주문했어요. 예전에 분갈이했던 바이카주보다 많이 크고 건강해요. 칼라데아는 잎이 참 매력이 있어요. 건강하게 새 잎이 올라오는 아이를 보내주셨어요. 가격은 3,900원으로 참 착하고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아글라오네마 레드 발렌타인이에요. 이 아이도 예전에 초록방에 있다가 당근 보내고 나서 다시 재주문. 가격은 4,900원이에요. 이제는 자신있게 이쁘게 키워볼게요. 이 아이는 일단 대엽 홍콩야자 소개해드릴게요. 가격은 7,900원으로 저렴하고 줄기가 엄청 단단해요. 그냥 일반 홍콩 야자를 잘 못 키워서 대엽으로 시켜보았어요. 이 아이는 블루스타펀 고사리예요. 저는 다른 고사리를 주문했는데 잘못 왔네요. 커다란 화분, 크기가 후덜덜, 압도적으로 크네요. 알로카시아 로타바키아나라는 초록이에요. 가격은 11,900원이고 줄기가 2개네요. 생각보다 너무 커서 너무 당황했어요.
하, 초록방의 여백의 미는 사치인 거죠? 그래도 뭐 건강하고 깔끔한 초록이들이 왔어요. 심폴 올 plants 첫 구매인데 너무 좋네요. 심폴의 많은 화원들 중에서 뽑기를 잘했어요. 대엽 홍콩야자는 일반 홍콩야자와 느낌이 많이 달라요. 저는 다 필요 없어요. 가습만 조심하면 돼요. 저는 잎에 무늬가 있는 초록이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단 수경재배가 가능한 아이들은 수경으로 해줄 거예요. 커다란 잎이 좀 매력이 있네요. 초록방에서 잘 적응시켜서 분갈이 해줘야겠어요. 블루스타펀 고사리는 판매처와 상의 후에 그냥 키우기로 했어요. 알로카시아 로타바키아나 대품으로 받았어요. 옆에 작은 아이는 언니네 집으로 갈 예정이에요. 초록방에서 적응하면 잎이 조금 펼쳐질 것 같아요. 오늘 언박싱 영상 어땠나요? 주말 잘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 추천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